어?
어제 간다고 했었는데 어제 안 갔구나.
아, 근데 어제 다 전시가 월요일에 다 닫는데.
아, 그치.
자기가 가려고 했던 데가.
응, 응.
요거 한 번씩 체크 한 번만, 배터리 체크 한 번씩만 해줘.
예.
지금 많이 읽진 않거든. 안에 딱 3개 하나 나왔다.
이게 5.3K더라? 5.3K야.
5.3K면은 그래도 나쁘지 않지, 해상도가. 10부터 약간 그렇게 올라간 것 같더라고.
엄청 좋은 거 아니에요?
네, 좋은 거죠.
<laughs> 나쁘지 않지 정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디까지 얘기했지?
어떤 거, 아, 상국씨가 저랑 하게 된 이유를 얘기하면 되려나? 그냥?
아, 그거는 상국씨 있을 때 하면 좋을 것
그러니까.
응.
같고, 여기는 어찌됐건 아탈이랑 다르게 또 LP를 또 이제 쓰고 있잖아 또.
LP. LP 관리 잘 안 하시네. 아, 이거 두 개 정도 소개하겠습니다. 아, 이놈의 쌍놈의 새끼들. 이거 끼워 놓으라니까는 끼워 놓지도 않고 막 이렇게 넣는다. 이거는 우리 민기 형님이 사주신 건데 맥수키짱 LP 야마시타 타츠로. 아, 이거 15만원짜리입니다. 이거 우리 집으로 들고 가야겠어. 이거 내 건데. 이거 제 돈 재산이에요. 이거 코치 그게 아니에요.
아, 이게 여기 있는 것들도 약간 내 돈 내산이 있고 아닌 게 있나요?
나중에 사이가 안 좋아지면 이건 제가 가져가야 돼요. 있어요. 예. 왜냐면 제가 LP를 먼저 시작을 해가지고 그렇게 된 거니까. 3개 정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이게 3개. 요시유키 오사와.
어떻게 잠깐 저기 좀 바꿔 하면 안 돼요?
아, 그래?
나오나?
아, LP를 시작하게 된 경위.
원래도 관심이 좀 있었나?
이게 저는 누군가의 영향을 좀 많이 받는 편인데, 예를 들면은 뭐 오토바이 같은 경우에는 저기 야키토리 루악에 계신 지웅이 형. 지웅이 형이 오토바이 좋아해서 제가 좋아하는 형들의 좀 영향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 그리고 LP 같은 경우에는 저기 쌀국수 뱀, 그 민기 형한테 엄청난 영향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그 민기 형이 저기 살았을 때 아무도 민기 형만 살고 있었을 때 전 자주 놀러 갔잖아요. 근데 그 제네바도 샀거든. 제네바 쓰니까 큰 거 그것도 샀어요 저는. 그 미디움짜리로.
아,
너무 큰 거 말고 거의 저는 그 사람이 쓰고 있는 게 좋다 싶으면은 그 라인을 타고 가요 거의.
그대로.
그래서 와, 근데 막 형이 막 빛과 소금도 있고 막 듣는데 와, 이 감성이 막 센, 그 루이스 폴슨은 너무 비싸가지고 못 샀고요. 그 정도 깜냥은 안 돼가지고 막 자기의 그 취미 생활을 보는데 와, 나도 이제 사장이 됐으니
하나씩 모아봐야겠다.
하나씩 모으고 싶어서 LP에 대해서 접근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민기 형이 뭐 LP 플레이어 턴테이블이라든지 그런 걸 소개시켜주면서 접근을 하게 된 거고, 집에서 그래서 막 맨날 쉬는 날 저기 모자이크라고 있습니다. 신당동에.
바로 건너편에.
거기에서 맨날 가서 막 십몇만 원씩 사면서, 근데 그 사람 이제 물어보잖아. 막 이거 막 엄청 사니까 LP 뭐 좋아하시나 하면, 아 제가 누구 덕에 뭐 LP 영향받아, 아, 굉장히 위험한 취미로 지금 들어오셔서 하시는 거다. 돈이 진짜 많이 깨지실 거다 라고 할 정도로 어제 그 대표가 그렇게 해서 저희 집에서 이렇게 듣다가, 제가 또 상국 씨가 저랑 똑같이 양식을 한 8년을 하시다가 온 거야 여기로 나랑 똑같이. 근데 상국 씨가 생각보다 그런 씬에서 활발하게 움직이는 사람은 아니고 정짜 꾸준하게 물 흐르듯이 직장에서 일하시는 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경험을 안 해보셔서 나도 이 경험이 너무 좋았다 보니 상국 씨 코치 이제 할 때야죠. 해보자 LP.
음,
저는 누구나 하고 싶은 걸 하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난데모 이데스가 있었던 거고.
음, 맥락이 같이 또 있는 거네 또.
네, 맞아요. 그래서 야, LP바 없지 않냐? LP바 다 위스키바인 거야. LP를 들으려면은 와인을 먹으러 가든가 위스키를 먹으러 가든가 그런 데 가야 되는 거. 근데 야키토리 집도 그런 거 해볼 수 있지 않을까? 근데 그래서 조언을 구했어요. 야키토리 집에서 턴테이블 돌리는 거 어때? 라고 하면은, 근데 먼지가 너무 쌓이니까 항상 닦아줘야 돼요.
음,
턴테이블 자체도 먼지가 엄청 쌓이거든요, 얘 때문에. 그래도 하겠다 해가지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스타트를 끊게 된 거죠. 뭐 배인숙 씨, 이거는 민기 씨한테, 민기 형님한테 선물 받은 거고, 이거는 큰맘 먹고 제가 야마시타 타츠로를 좋아해요. 그래서 이거가 이제 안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지금 이 버전들이 15만 원짜리. 이거는 신당동 모자이크에서 산 건데 오사와라고 굉장히 감미로워요. 이따 한번 틀어보면은 굉장한데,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coughs> LP를 해보는 건 어떻냐 해서 LP를 샀는데, 저는 모든 LP를 다 쓸 줄 알았거든요, 사실상. 근데 이게 안 되더라고. 생각보다 어려워요. 이 분위기를 맞추는 것도 쉽지 않고.
음악을 다 기억하고 있는 게 아니니까.
예, 네, 맞아요. 그래서 대부분 여기까지 안 듣습니다.
음, 음,
거의 메인들이 다 여긴 거야. 여기서 모든 걸 골라요, 알아서. 그리고 저희가 칸막이가 있는 게 아니니까 분류를 안 해놔 또 그 장르들을. 그런 식으로 해서 LP를 시작했는데 생각보다 그런 대중들이 많이들 좋아하시더라고요, 이 LP를 하는 거. 그러니까 LP인지 몰라 일단. 그러다가 내가 뒤적거리다가 이게 뭔가 이렇게 깨작거리면, 와, 여기 LP였나봐, 이런 감상감이 좀 좋은 것 같아. 근데 블로그에서 아직까지는 아, LP 때문에 너무 좋다라는 소리 아직 못 들었고요.
음, 음. 뭔가 근데 그런 데처럼 막 이렇게 눈에 띄게 드러나 있는 게 또 아니다 보니까 약간
네, 여기에
맞아요.
뒤에 백에
이게 그 포인트 조명을 단 것도 아니고 애초에 은은한 느낌으로 이 라인만 설치를 한 거니 여기랑.
아마도 진짜 좋아하는 손님들이 아니라면은 약간 알아서 음악이 바뀌거나 혹은 뭐 스트리밍일 거라 생각하실 수도
그쵸. 아, 그쵸. 그렇게 생각하죠.
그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있으니까.
그나마 볼 수 있는 사람이 여기거든.
여기를 그래도 이제 점점 채워가면은 좀 더 느낌이 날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지금
근데 초반에 비해서 굉장히 뭐 많이 채워지긴
맞아요.
이것도 뭐 이제 이것도 제가 진짜 그 요번에 제가 어떤 유튜브인가 뭔가를 보면서 뭘 느꼈냐면은 대표는 여유가 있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했어가지고. 어느 유튜브에서 나온 거죠?
그거는 이게 왜 그러냐면 제 모든 가게들과 모든 아이디어들이 제가 뭔가 그 여유와 할 거 없는 그 중간값에서 많이 나왔어요. 예, 이것도 그래. 이것도 제가 현장직에 있을 때는 이거 원래 없었어요. 이거 만든 거거든요.
그냥 비어 있었던 자리였는데 원래.
여기가 원래 여기처럼 공간이 있는 자리예요. 근데 이거를 판을 만든 거야, 그냥. 그리고 이것도.
그럼 뒤에는 텅 비어 있고.
예, 근데 이것도 이제 막 어느 정도 시간적 여유. 와, 이거 뭐야? 닦아야 돼.
<laughs>
이런 여유가 나온다고. 짜증이 난다. 어? 예?
좋아요. 그런 거 아주 그런 내추럴함 좋아요.
아주 좋아. 딱 나왔어, 지금.
예. 내가 안 온 사이에 가게가 아주 잘 흘러가고 있구나.
아주 좋아. 어. 아주 좋아.
아, 좀 지저분해가지고. 하여튼 이런 것들이 이제 일본풍이라면 일본풍이잖아요.
그쵸.
이런 느낌들, 뭔가 여유로움을 주고 꽉꽉 채우지 않는 듯한 느낌이랑.
거기 있는 것들은 그냥 직접 다 수집을 또 딱 한 건가요?
아, 일본에서 다 사온 거예요. 여기는 다 일본 가와, 예, 도쿄 가와고에라고 있는데, 도쿄 가와고에라는 데가 어디냐면은 어떤 현이거든요.
현지에서.
그 도쿄의 교토입니다. 1시간 반 정도 걸려요.
어.
예, 그 지하철 타고.
어.
굉장히 멀어요.
저건 실제로 사용을 하나요?
안 합니다.
<laughs> 단순 오브제.
기인들 오셨을 때 바트를 먹었다 하면은 바로 자랑 들어가죠. 예를 들면 이런 거. 이런 것도 이런 하나의 디테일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잔 디테일. 이쁘잖아. 이것도
뭔가 약간 여기서 단골이 되면은 사용할 수 있는 권한이 생기나요?
예. 그쵸. 예, 당연하죠. 이것도
그러면 손님 와서 저 잔 예쁜데 저 잔으로 주실 수 있나요?
당연하죠. 일본 D&D department, D&D department입니다.
오, 잔 진짜 예쁘다.
일본 거예요.
한번 보여주세요.
이거는.